안녕하세요. 좌충우돌 주말농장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쪽파예요. 제가 금요일날 쪽파를 사서 토요일, 일요일날 비가 많이 와가지고요. 집에 화분에 그냥 심어 놨었어요. 1,000원에 3단 주고 샀거든요. 너무 싸게 샀어요. 그래서 한 단은 제가 그날 화분에 심었더니 싹이 파릇파릇 올라왔고요. 지금 두 단은 어제 밭에다 이렇게 심어 놨었어요. 오늘 쪽파 심으러 밭에 나왔거든요. 제가 공부해 보니까 쪽파를 심고 6월달 정도 돼서 장마 전에 그때 수확을 하면 그게 쪽파 종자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쪽파 종자 만들기에 한번 도전을 해 보려고 해요. 그 과정 여러분들하고 같이 할게요. 이제 쪽파를 심어 봐야 되겠어요. 집에 화분에서 뽑았을 때부터 이렇게 뿌리가 하얗게 올라온 게 많이 보여요. 굉장히 튼실하고 좋죠. 요거는 조금 안 좋아. 내가 왜 이걸 골랐나 몰라. <laughs> 단도 되게 작고 쪽파도 가늘고. 쪽파 심는데 도구가 정말 많죠. 이거는 제가 겨울에 심었던 쪽파인데 로타리 치기 전에 뽑아놨던 거예요. 요거 다른 쪽에 심었었는데 이것도 오늘 같이 심어 볼게요. 이게 구멍 뚫기가 너무 좋네요. 완전 잘 뚫려. 너무 예쁘게 깔끔하게 뚫어졌죠? 이제 여기 뿌리를 잘라줄 거예요. 저는 아직 농사를 잘 모르기 때문에 공부하고 여러 방법으로 시도를 해봐야 돼요. 작년부터 제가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다 잘랐고 칼로 한 5, 6cm 길이로 잘라줬어요. 구멍 뚫어 놓으니까 심는 건 너무 쉽네요.
이렇게 끝쪽은 쪽파가 지금 얇은 거, 가는 거 심었고요. 이쪽 가운데, 여기 가운데 이쪽은 지금 굵은 쪽파를 심었어요. 이렇게 확연히 보이시죠? 왼쪽에 있는 거는 겨울에 자라지 못했던 거, 그걸 심었어요. 흙을 살짝 덮어줘야지. 물 뿌려주고요. 꼭 성공했으면 좋겠다. 쪽파 심기 완성했어요. 성공하길 여러분도 응원해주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